갤럭시 A16 자급제폰 리뷰입니다. 가성비 좋은 폰과 여행 꿀팁을 소개합니다. 여행에 유용한 실용적인 정보들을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A16 자급제폰 라이트 그린 색상으로 산뜻함을 더하세요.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넉넉한 저장 공간에 팔 퍼센트 할인까지. 지금 바로 이십구만 삼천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매력적인 갤럭시 A 시리즈를 위한 완벽한 케이스. A06부터 A56, A13, A14까지 어떤 모델이든 멋지게 보호해줄 거예요. 귀여운 그립톡과 함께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A16 자급제폰 블랙 색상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모델을 이십구만 삼천삼백구십 원에 만나보세요. 가성비 좋은 스마트폰으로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새 학기 갤럭시 A16으로 시작하세요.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넉넉한 저장 공간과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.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A16 자급제폰 훌륭한 성능과 넉넉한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을 갖춘 실속형 스마트폰입니다. 세련된 그레이 색상에 팔 퍼센트 할인된 이십구만 삼천